우와. 아니 아니 한번서 응. 그래, 그래, 보고 교관이 서 안되면 빠지는 걸로 하시죠 아니 상상을 안 해봐서 그러니까 왜 어... 준비 없으면 야 너는 뭐야 <laughs> 쓰면... 야, 너는 <laughs> <laughs> 아, 진짜... 저팀 바꿔줘요 교관이 그거 좀 해주시죠 어떻게... 진짜 아무짝에도 쓸모도 없고 진짜 아 뭐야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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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이렇 무거워요? 무서운데? 아, 잠깐, 어때? 진짜 믿지 말아요? 아니, 잡... 아, 는거 하면 안 돼. 잡는 거, 떨어질까봐 잡는 거야. 제발, 제발, 화이팅! 제발, 보지 말고 그냥 딱 뛰면 돼, 자. 아, 제가 하표를... 제가 나 진짜 못해, 어, 아나 진짜 못해, 어, 진짜 못해 안 서져요? 어. 서지는 것도 안돼아 어. 이거 진짜 안돼 다르구나 어. 오케이 Ready. 어. 디안돼 음. 어. 제야도 되게 용기 있었던 그 앞에까지 쓴 거는. 앞으로 와서 이렇게 그러니까 봤다는 거. 녹보가야 될거 누굽니까? 박성광입니다. 성광이. 제는. 아이고, 아이고. 굉장도 잘했어요. 맞아요. 참, 둘은 내가 봤을 때 불가능할 것 같고 같이 올라간 에디가. 에디가... <laughs> 에디 진짜 끌려가는 것같아 에디 에디한테 는 별로로 느낄 수 있지. 제 맨날 헬기에서 맨날 래퍼라던데. 누가 헬기에서 래퍼라던 사람이래요? 에디 그 얘기 하더라고. 에디, 에디가. 헬기에서 래퍼 했던 거. 정말? 오 그런, 맞아, 맞아. 맞아. 수부대뭐 이런 거라고. 이번 내가 뛰어요! 야지 한마디에 치고! 네, 미스틱 제가 이번에 재계약했는데요 어 아. 너무 기분이 좋고요 아. 뛰겠습니다 다녀오세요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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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哟！哟！ It's in